요코가와는 이천오십 년까지 net zero emission, 모두의 웰빙 보장, 순환 경제로의 전환을 지속 가능한 세 가지 목표로 설정했습니다. 라이프 비즈니스 그룹에서는 이를 실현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비전을 설정하였습니다. 이 비전의 핵심인 바이오 산업 자율은 측정, 분석, 영상화, 진단 및 통합 분야에서 빅데이터, 에이아이 그리고 로보틱스의 실용화에 의해 digital transformation이 진행되고 인간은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에 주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제까지는 시스템화, 기계화, 자율화에 의한 인간과 시스템의 공존이 최종 목표였습니다. 바이오 산업 자율에서는 정확한 정보를 얻기 위해 측정 결과와 독립된 점으로 처리하고 있던 데이터를 선이나 면으로 연결하고 다양한 데이터와 통합하여 보다 높은 차원으로 가시화하여 상황을 파악하고 분석하는 플랫폼이 필요합니다. 이와 같은 플랫폼을 활용하면 뛰어난 지혜를 결집한 새로운 지식의 탐구와 혁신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이러한 성과를 통해 Yokogawa에서는 연구, 개발 및 생산 현장에서 자율화 실현을 위한 실행 가능한 솔루션을 제안합니다. 요코가와는 바이오 산업 자율화를 발전시키는 데 앞장설 것이며 글로벌 화합을 이끌 수 있는 사회 발전에 공헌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비전입니다.